<laughs> 잘못 눌렀어. 뭘 잘못 누른 거야!
뭐?
어우, 솔레 깎는 거 진짜 오래 걸리네 냥. 한번 해봅시다 냥. 아, 근데 적당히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요 냥. 솔레는 진짜로 냥. 근데 뭐 하지 마, 이것 봐. 솔레 하면 시간 졸라 빨리 가요 냥.
모두 무너지지 않게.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.
25억이면 내 딱 목표치다 냥.
그것이 왕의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제법 버티는군.
아씨, 존나 안 맞네 진짜로 냥.
바로 가겠네. 좀 더 날카로운 검격. 대상 생존 확인.
이거 못 깨면 리트라는 게 나 너무 무서워 냥. <laughs> 빨.
하나, 둘,
What?
제법 버티는군.
조금 드셔보시죠.
아, 빨 다시. 아!
리로드. 바로 가겠네.
이거 다시 해야 돼요. 아, 다시 해야 돼, 다시 해야 돼, 다시 해야 돼, 그냥. 아, 진짜로. 응예.
<laughs> 저 어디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잠깐 기다려야죠.
그냥 스페이스바를 눌러, 이년아! 너 그 정도 아니에요, 그냥. 그냥 스페이스바 눌러, 이년아, 그냥.
<laughs> 저 어디 게요?
자, 스페이스바 준비.
잠깐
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오케이, 잘했어요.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, 그냥.
저 어디 게요?
당신이 무사해서 요.
아, 힘들어. 손가락 존나 아파요, 그냥. 아. 이번에도 레후톡톡이 해야 되냐. 안돼, 시간이. 아! 저 지금 손가락에 감각이 없어질 것 같아요, 그냥.
듯.
자, 오토 준비. 아, 스페이스바.
한창 중듯. 아쉽지만 여기까지야.
아, 씨발. 아, 어머, 죄송해요. <laughs> 어머, 죄송해요, 그냥. <clears throat> 아, <laughs> 어머나. <laughs> 아, 이게 안 깨져요, 그냥.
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.
<laughs> 아, 짜증나요, 그냥.
뭐 쏟아내겠다. 계속 가보자고.
엥? 지랄하지 마세요, 그냥. 리리리리리리리.
진상전을
<laughs> 니응 애들 힘들구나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, 그냥. 너무 힘들어요, 그냥. 자, 스페이스바 준비하시고, 그냥.
탄창 같은 거 개발 안 되나?
오케이, 좋아요.
선
마리안 잘 가시고, 그냥.
쏟아내겠다. 해치우자.
아, 씨발, 잠깐만. 아. 아, 입에 와서 눈을 안 지웠어!
나는 바보야 그냥. 아, 눈을 부수셔야 돼요.
치우자.
저도 알아요. 눈을 부수셔야 돼요.
한창 좋을 때.
아, 씨발!
제법인데?
눈을 부수셔야 돼요 그냥. 아! <laughs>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냥. 아, 씨발 존나 안 맞네 진짜. 짜증나냥. 아, 이렇게 조그맣게 안 들었어요 그냥. 화가 안 날 수가 없네 그냥.
전부 쏟아내겠다.
엄폐컨을 하지 않은 죄! 아! 미쳐버리겠네 그냥.
한창 좋을 때.
아! 짜증나 진짜로 그냥. 야, 여기서 이렇게까지 멈추는 게, 이렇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맞아요 냥?
전부 쏟아내.
완주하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나 냥?
있어요.
아, 씨발 깼는데.
다시 가는 거야.
구라치지 마, 구라치지 마, 구라치지 마. 아, 짜증나요 그냥. 와, 씨발 에임 진짜. <laughs> 와, 미치고 환장하겠네 그냥. 아!
다시 가는 거야.
왜? <laughs> 왜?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그냥 진짜로 그냥.
무한 탄창 같은 거 전부 쏟아내겠다.
신중하게.
아, 방금 좀 현타 왔어요 그냥.
바로 조심할게.
10억 언저리를 치려고 내가 이 지랄을 하고 있다고 거짓말 치지 마셈 약간 이러면서 현타 왔어요 그냥.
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 안 되나? 한창 좋.
자, 왔다.
다시 가는 거야.
지금이야 그냥.
제일 아쉽. 전부 쏟아내겠다.
어, 씨발?
한창 좋.
<laughs> 잘못 눌렀어. 뭘 잘못 누른 거야! <laughs> 나 지금 2벌을 2페이지에서는 1버로 레드후드를 쓰면 안 돼요, 냥? 그 초기화는 단 한 번임. 빨. 여러분들은 꼭 스킬을 읽으시고 <laughs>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, 냥.
개발 안 되나?
자, 엄폐 준비.
다시
해볼. 전부 쏟아내겠다.
응, 안 했어. 병신.
대체 뭐?
이렇게 머리 지금이다! 모두 달려들거라!
말해놓고 안 했어. 이런 미친놈 아니에요, 냐? <laughs> 도대체 여기서 얼마나 시간을 잡아먹는 게야냐.
무한 탄창 같은 거 배달하려나?
다시 가는 거야.
미치고 환장하겠네냐.
재장전을 아쉽지만 여기까지야.
아, 씨발. 아니, 아무 일도 없었어요, 냥. <laughs> 자, 엄폐 준비!
재장전을 해볼까요?
아! <laughs> 씨발, 쳐 맞으세요, 어디서냐? 아! <laughs> 재밌다! 와! <laughs> 씨발.
쏟아내겠다.
모두!
죽지 마, 제발. 레우야, 제발 죽지 말아주라냐.
하는 거야.
살았다! 끝냈다. 드디어, 드디어!
한참 지날 때.
아, 진짜. 아! 그냥 해, 씨발, 그냥 해.
재장전을 해볼까요? 바로 복귀할게.
못 오냐, 버려, 버려, 버려.
신중한. 다 잘 된 거죠?
아, 진짜 개 힘드네, 진짜.
이건 멋져요!
10억 치자고 이렇게까지 똥꼬쇼를 하는 게 진짜 맞아요, 냥? 진짜 모르겠네, 냥? 와, 씨발. 진짜 파 먹고 싶네, 냥.
어머를 부탁해.
파 묻히고 싶다고요, 냥.
다 어른이 조금만 더 힘내볼까?
파 먹는 게 아니라 파 묻히고 싶다고요, 냥. 아, 니마! 저를 얼마나 개 변태 새끼로 만드시는 거예요, 냥.
저격 준비.
하, 힘들다.
수업을 다시 축제를 즐기러 가볼까?
좀 전에 씨발 존나 열심히 똥꼬쇼 해가지고 10억 겨우겨우 맞춰놨더니 여기는 딸깍 했더니 12억 나오네. 진짜 짜증난다냥. 아, 너무 화가 나요, 냥. 저 진짜 너무 힘들어요, 냥. 아, 솔레 한번 치기 존나 힘드네, 냥. 아, 너무 힘들다, 냥. 아무 일도 없었어요, 냥.
결국 재도전 끝에 13%를 달성했다고 한다. 다정현의 10% 달성을 위한 도전은 계속된다.